우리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 떨어지죠.
많이 파세요, 어머니.
그래서 마무리를 하고요.
갓이 좋네요.
잠시 후 2시부터 곡성 특산상품 시식이 있습니다.
가. 홍갓도 있고, 도라지도 있고.
우리 문화관광형 사업단 우리 단장님께서 잠시 후 2시부터 여러분이 우리 하루 여러분과 함께 진행이 되겠습니다.
예. 아따. 상추가 그냥 담배 상추. 좋네. 달래도 나왔네, 어머니.
잠시 후 출근하고
달래.
안 나가, 안 나가.
순서는 여러분
당신이 막 오도고 시끄럽고
또,
시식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환장이
토란 깐 것도 있고.
여러분 가지 마시고 두루두루 시장을
안 나가. 파란 깡
안 나가?
둘러보시면서 즐거운 시간,
안 나가.
사람들이 없네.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냉이도 가져오셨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심이 누님.
어서 오세요.
아이고, 영심이 언니. 그 곡성의 능이 양 송이버섯 아주 또 양 특산물 많이 파시는데, 근데 그 능이 다 나갔잖아.
반갑습니다. 야, 건능이 팔아요.
근데 건능이, 아, 건능이가 있구나.
예.
얼마씩인가요?
전 25만 원이에요.
25만 원.
30만 원인데 25만 원대
음악 틀어도 돼요?
25만 원.
말려서 제가 제일 좋은 걸로만 말렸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 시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제가 좀 설명을
아, 그러니까 요게 능이는 1kg 말리면
100g 나.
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많이 안 나와.
예, 10분의 1로.
1시간 10분 정도 쪽에서 그 예전에 우리 특화 상품으로 개발된 깨비 샌드위치 한 선착순 한 150명 정도 저희가 시식회를 준비할 겁니다.
10분의 1로 줄일 수 있다. 예, 1kg 말리면은 100g 나옵니다. 이게 25만 원씩 저렴하게 최고 좋은 거 A급으로 팔고 있습니다.
A급으로 말려놨어.
기다리시죠?
예, 요것도 이제
기다리세요.
이거는 자연산 영지예요.
그래서 우리 시장을 방문해
자연산 영지. 아, 좋네.
예.
주신 우리
밥
와, 어마어마하게 크네.
고객 여러분, 그 다음에 지금
따면은 이렇게 쪄서 말려야 벌레가 안 먹어요.
예, 영심이 특산물 3642-1528 8528 여기로 하시면은, 예, 건능이랑 또 이렇게,
이렇게 상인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장사를 하고 계신 우리 상인분들 고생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또 우리 행사 같이 해주신 공연팀이나 기타 분들의 노고와
이렇게
이야, 좋네요. 아, 얼굴에
땀으로
대물이에요, 이거.
한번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
아이고,
엄청, 아이고 이뻐라.
앞으로도 우리 시장은 문화와 관광이 숨쉬는 시장으로 고객을 이끌어
아, 크네. 정말 자연산이에요?
자연산입니다.
나아가기를
자연산
네.
기원하는 입장입니다.
영지버섯. 이거 어디에 좋아?
그래서 오늘 우리
얘가 항암효과가 많아서 배추
항암 효과 막 뭐.
시장이 과연 이 상황을 하면서 얼마나
넣고 달여서 드시면
아, 다려 먹고
바뀌었는지 제가 조금
몸에 좋아요.
몸에 좋고.
설명을 드릴 건데, 앉아 계신 분들한테 저희가 깨비 샌드위치 시식 우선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심이 언니 특산물 파는, 예, 건능이 또 영지버섯 팔고.
2시 10분부터 저희가 아마 시식이 시작될 거예요.
요거 또 굽더덕이네요.
그래서 여기 앉아
이제 마지막 송이 나오고
마지막.
계시면 주워들 것도 있고요.
나오는 건데 이제 없어요. 오늘이 이거 마지막.
아, 이거 얼마 1kg도 안 되겠네?
일단 준비하는 동안 저희들 노래부르러
못 돼요. 조금.
얼마?
있으니까 혹시
그냥 싸게 줬고 없어 이제.
싸게 이제 저렴하게 드린다고 합니다.
<laughs> 없어 이제.
가격 절충 가능하고,
끝났어요. 전부 다 벗어서.
노래자랑 끝났으니까요.
그러니까 감이,
우리 보고회 끝난 후로 우리
밤이 많아요. 저희 집에.
아따, 감이 좋네.
공연하시는 문화예술 공연자분들
2,000평인데 올해
아이고, 감, 아,
공연과
밭으로
감농사 직접 하시는구만요.
노래를 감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예예.
어머, 크네.
중간중간에
직접
이야,
여러분들 우리 시장 상품, 그 다음에 우리 시장 상품만 또 하나 또 한번 오시라고 이렇게 우리 MC들이 나눠드릴 겁니다.
하는데 올해 밭으로 인건비가 비싸게 잘 안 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작업을 베트남 사람들을 너무 얻어서 그냥 한 1200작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자리를 함께
아,
요걸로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1200박스 했어?
우리
예, 다
이야,
수행자 여러분 자리를
팔았어요.
대박이네, 대박.
이제 조금 조금 남았어요.
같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박이네, 대박. 역시, 야.
잠시 저희 준비하는 시간
열심히 하다 본게.
아, 역시 양, 하여튼, 농사도 많이 지시고, 예, 농특산물도 많이 가지고 오시고, 오늘
갖도록 하겠습니다.
청국장 유명해 맛있어요.
또 이렇게 표고버섯도 있고, 생강, 느타리, 직접 또 담근 청국장이구만.
네, 직접 제가 만들어서.
집에서 만든 청국장.
예.
예, 5,000원씩 이렇게 팔고 있네요. 아, 이렇게 사랑과 정이 넘치는 곡성 오일장, 기차마을 오일장 풍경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많이 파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홍갓이 많이 나왔네요. 홍갓. 야, 대파 좋고요. 마늘이 이게 뭐니? 마늘? 아, 청갓. 오늘 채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대봉시, 무, 김장용 무, 홍갓, 생강 많습니다.
안 비싸 아줌마. 이거 시골이
아따, 여기 또 청국장, 묵사발 다 있네요. 도토리묵, 메밀묵, 묵사발, 또 두부. 두부는 한 판 다 팔렸네. 미나리도 있고요. 또 미꾸라지. 아따.
못 사러 와.
미꾸라지 구경 왔어. 미꾸라지.
요거 사러 왔죠?
아니, 이제 얼마가 물어봐서 내가 알려주려고 이제. 자연산 10,000원.
15,000원.
이야, 아따, 싸. 여기는 원래 2만 원인데 한 그릇에 예, 15,000원 이렇게 곡성 전통시장 안에 있습니다. 요거 양 고추장 풀고 대파 또 실가루 넣고 끓여서 먹으면 맛있게 끝내줘 버려.
맛있어. 맛있어. 요새는 맞나?
예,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싸게 줍니다. 5,000원 싸게 줍니다. 이게 두부 또 예, 두부, 도토리묵, 메밀묵 다 있습니다.
가라 그래. 사람 해야지. 사고 가야지. 사장님이.
나는 그냥 이제 이거 홍보하는 것만이야. 홍보하는 것만.
아이고. 홍보.
예, 홍보해서 이건 뭐다요? 이건 방풍? 방풍? 취나물?
취나물.
아, 이게 이제 하우스 단 거.
취나물.
취나물도 있고.
이게 5,000원이야. 싸.
우와, 한 달에 5,000원에 이렇게 5,000원이랍니다. 시금치,
그 섬초, 남의 거.
홍가, 해남 섬초. 이건 얼마인가요?
5,000원.
아, 요것도 5,000원. 진짜 그냥 싸게 그냥 한 움큼씩 드리네요.
이것도 5,000원.
곡성, 예, 홍갓도 5,000원, 또 양파도 5,000원.
가만히 줄까? 어?
특히 우리 이사님들 저희 잠깐 시간 내셔가지고 요 무대 앞에 의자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그런 게. 줄까?
2시까지 오셔가지고 같이 자리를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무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완료 보고서에 같이.
또 주말에는 또 내려오셔서 이렇게 시간을 너무나
곡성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신청하시는데 크진 않지만 빠르게
안녕하세요, 어머니. 갓이 많이 나왔네. 갓 5,000원씩?
네, 우리 상인 여러분이죠.
청갓도 있고 홍갓도 있고 당근도 있고 좋네.
상인 여러분들과 기업인 여러분과 순서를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잠시 2시부터는 우리 상인의 공연이 있어서 저희가 1시 50분까지 저희가 노래를 하고 우리 상인의 공연을 또 듣도록 하고 다시 2시 반, 3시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배추가 좋네, 어머니. 배추, 얼갈이 배추도 있고. 얼마요? 5,000원씩? 얼갈이 배추 한 묶음 5,000원씩. 한 다발 5,000원씩.
훌륭한 초등학생들 많이 와주십니다.
상추도 있고.
초등학생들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자, 다음 시청자입니다.
미나리하고 또 냉이도 있고.
어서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곡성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나리가 좋네, 어머니.
아, 오늘
네, 간에 좋은 미나리.
참 좋아요.
예, 간에 좋은. 돌미나리네, 돌미나리.
불미나리 간에도 좋고.
불미나리, 어머니. 예. 예, 내과에서 뜯어오신 거구만.
그렇습니다. 우리 아드님도 박수 한번 보내주실래요?
또 이게
네. 그렇습니다.
머우대도 있고, 대봉시,
주말인데 씻지 못하시고 불편하죠. 오늘 너무
토란대 말린 거. 안녕하세요, 어머니.
정말 진짜로 특별히 여러분들이 것 같아요.
호박.
그래서 이 행사에
오늘 양념거리가 많이 나왔네요. 배추, 무, 또 갓도 있고요.
자, 신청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행을 떠나요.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곡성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